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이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빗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철 따라 우로를 내려 초목이 무성하니 갈급한 내 심령 위에 성령을 부으소서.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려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음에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아침을 주시고 이 아침에 나왔습니다. 우리로 사랑하셔서 우리에게 제사법을 가르쳐 주시고 당신께 나아오는 법을 우리로 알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속죄의 예물로 또 아버지 우리 화목의 예물로 우리 하나님 앞에 혹여나 잘못 모르는 부지증 지었던 그런 속건의 예물로 나올 수 있도록 또 하나님께서 우리의 형편과 처지를 아시사 여러 가지 많은 당신의 그 가능성을 통해서 아버지 우리에게 이렇게 놀랍게 주님이 예비한 길로 나올 수 있도록 문을 열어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제 주 앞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믿음으로 나왔습니다. 감사하여 나왔습니다. 기대하며 나왔습니다. 아버지 살아계심의 놀라운 손길로 아버지 성령의 단비로 시들은 우리의 온 가운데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병든 자 치료하소서, 문제가 있는 자 해결하소서, 눌린 자 자유케 하여 주시고 길을 잃었던 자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정신 차려 주님의 원하는 그 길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의 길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나라와 민족을 불쌍히 여기시사 복음통일 평화통일케 하여 주시고 대통령을 비롯한 위정자들이 아버지 인간의 방법과 인간의 그 섭리를 경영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과 하나님의 그 지혜를 얻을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로 변화받게 하여 주시고 돌이키게 하여 주시고 그 일을 통하여 이 땅을 경영한 자가 하나님이심을 그분의 경영과 그분의 계획에는 경계 없으시고 오직 그분을 따라가는 것이 얼마나 지혜로운 일인지 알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북한의 악한 정권 회개하고 주 앞에 돌아오게 하시고 주변 국사정과 또한 전쟁으로 말미암아 고통당한 자들이 지금 아버지 그 평화를 깨려 하는 악한 자들의 궤계로 말미암아 많은 어려움들을 겪고 있습니다. 경제가 또 삶이 모든 그 하나님께서 주신 풍성함이 한쪽으로 쏠리고 소통이 되지 않는 그러한 어려움 가운데 있사오니 전쟁이 멈춰지게 하여 주시고 무엇보다도 공의가 온전하게 서는 물이 바다 덮음같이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를 아는 지혜가 이 땅 가운데 충만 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교회를 도와주시고 역사하시고 통치하소서. 형편과 처지를 아십니다. 교회가 또 새로운 아버지 그 전체를 우리가 또 한번 다시 수리돼야 되고 여러 가지 많은 일들이 있고 또 매일매일 매달마다 다가오는 어려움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그 모든 일 가운데 능히 감당할 수 있도록 역사하시고 하늘문을 열어 주시옵소서. 성도들의 삶을 불쌍히 여기시고 도와주시고 지혜를 주시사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 있는 놀라운 아버지 하나님의 놀라운 살아계심의 증거가 그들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축복하시고 축복하소서. 우리 어린 자녀들 이제 아버지의 새 학기에 새로운 친구들과 새로운 만남과 또 새로운 체계 가운데 나아갈 때 주님 복되고 존귀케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들에게 마음의 소원을 주셨사오니 주님 입술의 고백이 복되고 존귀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아침 아버지 주심을 감사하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오늘 은혜 나누실 말씀은 레위기 2장 말씀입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누구든지 소제의 번 예물을 여호와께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로 예물을 삼아 그 위에 기름을 붓고 또 그 위에 유향을 놓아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고운 가루 한 움큼과 기름과 그 모든 유향을 가져다가 기념물로 제단 위에서 불사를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그 소제물에 남은 것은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릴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네가 화덕에서 구운 것으로 소제의 예물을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 만든 무교병이나 기름을 바른 무교전병을 드릴 것이요, 철판에 부친 것으로 소제의 예물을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에 누룩을 넣지 말고 기름을 섞어 조각으로 나누고 그 위에 기름을 부을지니 이는 소제니라. 네가 남비의 것으로 소제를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와 기름을 섞어 만들지니라. 너는 이것들로 만든 소제물을 여호와께로 가져다가 제사장에게 줄 것이요, 제사장은 그것을 제단으로 가져가서 그 소제물 중에서 기념할 것을 가져다가 제단 위에서 불사를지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소제물에 남은 것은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돌릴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중에 지극히 거룩한 것이니라. 너희가 여호와께 드리는 모든 소제물에는 누룩을 넣지 말지니 너희가 누룩이나 꿀을 여호와께 화제로 드려 사르지 못할지니라. 처음 익은 것으로는 그것을 여호와께 드릴지나 향기로운 냄새를 위하여는 제단에 올리지 말지며 네 모든 소제물에 소금을 치라. 네 하나님의 언약의 소금을 네 소제에 빼지 못할지니 네 모든 예물에 소금을 드릴지니라. 너는 첫 이삭의 소제를 여호와께 드리거든 첫 이삭을 볶아 찌은 것으로 네 소제를 삼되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 위에 유향을 더할지니 이는 소제니라. 제사장은 찌은 곡식과 기름을 모든 유향과 함께 기념물로 불사를지니 이는 여호와께 드리는 화제니라. 아멘. 우리가 보통 레위기 얘기할 때 보통 제사법에 대해서 5가지 제사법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 제사법을 주시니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왜 이 제사법을 주셨냐 이거예요. 그게 뭘 가장 어떻게 생각하면 레위기를 잡아가는데 가장 중요한 기준이 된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레위기를 주시는 것은 글자 그대로 와이크라, 넌 내게 들으라는 거예요. 내가 너를 여기서 우리가 바이크라 또는 와이크라라고 하는데 여기서 보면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회막에서 모세를 부르시고 라고 했어요. 모세를 부르신 거예요. 너 내게 나오고 싶지? 그럼 이렇게 어떻게 하냐? 첫째, 소, 너 소 있지? 그럼 소를 가지고 와. 근데 그냥 가져오지 말고 소를 가져올 때 이렇게 번제로 드리는 거야. 양, 뭐 있지? 또 새? 돈이 없어? 그러면 새로 해. 근데 그것도 없지? 그러면 어떡하냐면 곡식으로 해 라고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두 가지가 우리가 나오는데 지금 번제냐 태워서 드린 거야. 이제 소제 얘기가 나오는데 이것이 중요한 것은 뭐냐면 우리 안에 하나님한테 가까이 가고 싶은 마음이 우리 안에 불릴 듯 일어난다는 거예요. 근데 빈손 오지 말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내 형편과 처지에 맞춰서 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황소를 드릴 수 있으면 송아지를 드릴 수 있으면 송아지를 드리고, 어떤 사람은 양을 드릴 수 있으면 양을 드리고, 어떤 사람은 그것도 안 되면 새도 드리고, 어떤 사람은 그것도 안 되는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뭐냐? 곡식으로 드려라는 거예요. 지금 이 두 가지가 지금 번제와 소제에 대한 얘기를, 그러니까 하나님께 가까이 가려면 이렇게 하라는 거예요. 지금 이것을 이렇게 보면은 이것이 이제 아, 이 얘기구나. 그러면서 이제 형식에 따른 것들이 이제 나타나요. 그러면서 화목제가 나타나고 속죄제가 나타나고 그다음 속건제가 나타나요. 이것은 이제 5가지 제사의 중요한 이 구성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 중요하게 여기는 것들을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는 게 뭐냐면 이 순서들을 보고 있으면 아, 하나님께서 우리를 처음에 화목, 하나님은 우리가 화목하는 걸 좋아하시는구나. 하나님은 우리가 죄 없음을 좋아하시는구나. 그럼 하나님은 또 우리가 혹이 우리가 모르게 범하는 부재 중에 범하는 그 성경 훼방자 뭐 이런 것들 있잖아. 우리가 이걸 어떤 알게 모르게 우리가 말로 범죄한 것들 이런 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잡는데, 결국엔 이 모든 것의 목적은 뭐야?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고 싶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예물들이 다 어디서 왔어요? 하나님께로부터 온 거란 말이야. 우리는 하나님께로 온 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가는 거예요. 한번 오늘 생각을 해보세요. 우리가 여기 올 때 이 시간을 누가 줬어요? 하나님이셨죠? 이 건강을 누가 줬어요? 하나님이셨어요. 이 모든 천지 만물을 누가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주신 것의 일부를 가지고 우리가 주님 앞에 나가는 거예요. 내 것이 아니란 말이에요. 물론 열심히 일을 했으니까 목사님 그것을 우리가 갖고 나가죠 라고 얘기할 수 있을지 몰라도 그것은 여러분의 생각이고, 한번 깊이 한번 생각해봐요. 이 모든 것이 내게 주신 모든, 내게 주는 이 하나의 호흡, 내 생각, 이 모든 것들이 다 어디서 온 거예요? 하나님께로 온 거란 거예요. 근데 그냥 무턱대고 오지 말고 이렇게 내가 정해준 규칙대로 오라는 거예요. 예배 핵심은 뭐예요? 하나님이 정해준 방법대로 나오는 거예요. 자기가 방법이 아니라고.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헷갈리는 게 뭐냐면 내가가 되기 시작해요. 내가 열심히 했는데, 내가 몇 년을, 내가 몇십 년을 내가 하나님께 이것을 가지고, 아니에요. 신앙생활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방식을 따르는 거예요. 레위기의 핵심이 뭐냐면 봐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너 나오고 싶지? 나 만나고 싶지? 그럼 이렇게 왔으면 이렇게 와. 그럼 내가 너를 만나줄게 라고 하는 약속이라는 거예요. 그럼 그렇게 우리가 읽어나가면 이것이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사실은. 근데 이것을 갖다가 그 기준을 못 잡고 읽어나가기 시작하면 이 레위기에 가면 사람들이 혼란에 빠져요. 이게 화제냐 번제냐 뭐냐 뭐냐 도대체 뭐가 이게 뭐 이렇게 복잡해 이런 생각을. 아니요, 복잡할 거 없어요. 이렇게 보면 두 개의 기준이 잡히고, 아, 종류는 이러이러이러한 게 가지고 나와. 그러면서 이제 한 것이 보니까 소제를 드릴 때 곡물제사예요. 이것은 피가 없죠. 대신에 우리가 그 정도 능력이 안 돼요, 사실. 그러니까 소제물을 가지고 하는데, 그 하나님께서 그래서 이 소제물의 특징이 뭐냐, 미나라는 뜻을 가져요. 미나, 감사라는 거예요. 감사.
감사. 그러니까 내게 길을 열어주시니 감사하잖아요. 이게 능력 없으면 못 가는 거 아니에요. 소도 못 사고 양도 못 사고 조그만 비둘기 새끼도 못 사. 그럼 어떻게 해요? 그럼 정말 어떻게 할 수가 없는 사람들 너무 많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열어놓으신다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가 어이하던 모습으로 하나님을 만나기를 원하고 하나님 역시도 우리를 만나기를 원하시는 거죠. 이렇게 그러한 관점에서 이걸 보면은 이것이 보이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누구든지 소제, 여기서 누구든지라는 거야. 누구든지 그래서 소제의 예물을 갖고 여호와께 드리려거든 고운 가루로 예물을 삼아. 이 고운 가루, 고운 가루는 뭐예요? 우리가 그 곡식을 주신 건 하나님이시지만 우리가 그것을 가는 것, 깨끗하게 아주 가늘게 잘 갈아서 하나님께 드린다는 것이죠. 여기에 뭐가요? 우리가 숟갈을 얹은 거예요. 하나님께. 고운 가루를 가지고 고운 예물을 삼아 그 위에 기름을 붓고 그 위에 유향을 놓아서 아론의 자손의 제사장에게로 가져가라. 이게 내가 정해준 법칙이라는 거예요. 아무한테나 가져가지 말고 아론의 자손의 제사장들에게 가져가. 그리고 뭐라고 하냐면 제사장 그 고운 가루 한 움큼과 기름과 그 모든 유향을 가져다가 기념물로 제단 위에서 불사를지니, 똑같이 불사르는 거, 불사르는 거예요. 근데 이는 화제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니라. 불로 태워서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다. 이 소제물의 남은 것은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돌릴지니, 그 남은 것은 그럼 어떡하느냐? 자손에 돌려서, 그러니까 바로 제사장들에게 돌려서 다 태우려고 하지 말고 제사장들 일부만 돌리고 제사장들에게 돌려서 그들을 이거 좀 먹게 하라는 거예요. 그들을 먹일 수 있는 그러한 제물로 삼아라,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것만 있는 거냐? 아니면 이런 것도 있어요. 또 화덕에 구운 것, 화덕에 구운 것, 그러니까 빵을 만들듯이 예를 들면 뭐 우리가 저기 뭐 빵을 굽듯이 하는데 이게 뭐냐면 무교의 전병, 여기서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고 만든 무교전병이나 기름을 바른 무교전병을 드릴 것이요. 뭔가 섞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곳에 아무것도 섞지 말고 그대로 가져다가 드려. 그리고 또 철판에 붙인 것. 그렇지. 철판에 붙일 수도 있지. 그러면 소제의 예물로 드리려고는 고운 가루에 누룩을 넣어. 여기도 누룩을 넣지 마. 그리고 기름을 넣어. 그 다음, 그 다음에 또 보니까 냄비의 것으로 소제물을 드려지거든. 냄비로 싼, 이제, 냄비로 이제 이렇게 또 만든 빵, 뭐 이런 거겠죠. 근데 중요한 건 여기에 보면은 냄비로 섞은 거에도 뭐예요? 여기서 말씀하시는 것은 뭔가 섞지 말라는 거예요. 누룩이나 여기서 보면은 꿀도 섞지 말라는 거예요. 여기서 꿀을 말할 때 우리가 보통 벌꿀을 생각하면 쉬운데, 이게 보통 학자들의 얘기로 이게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그듯이 이 꿀이라는 것은 여기서 과일 꿀을 얘기한다고 그래요. 이 학자들의 얘기는. 뭐 그렇게 확대해도 상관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꿀이라는 것이 들어가면 변질을 시키니까, 변화를 시키니까 그런 거 쓰지 말고 나한테 가져와. 그러면서 여기에 중요한 또 하나의 말씀을 하세요. 13절에 보면 네 모든 소제물에 소금을 치라. 네 하나님의 언약의 소금을 네 소제에 빼지 못할지니 네 모든 예물에 소금을 드릴지니라. 소금을 치라는 거예요. 이게 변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 보고 그 좀 변질된 거 가져오지 말고 내한테 올 때는 말이야 그냥 있는 그대로 가져와. 근데 갈아서 네 정성도 들어가야 되지 않겠어? 철판에 볶든지 여기서 말한 대로 여기서 여기서 화덕에 구운 거든지 아니면 뭐 냄비에 싸거든지 형편에 따라서 하는데, 근데 중요한 건 거기에 그 소금을 잊지 마. 나는 또 그리고 또 아까 뭐였어요? 아까 얘기한 것처럼 누룩도 넣지 말고 꿀도 넣지 말고 있는 그대로 가져와도 돼. 그럼 내가 너를 만나줄 거야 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기서 또 말씀하십니다. 14절에 너는 첫 이삭의 소제를 여호와께 드리거든. 이 첫 이삭을 드리는 건 뭐예요? 하나님께서 이제 첫 곡식을 낳았잖아요. 곡식을 우리가 심긴 했는데 결국 자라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첫 이삭을 드린다는 건 뭐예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에게 이런 공물을 줘서 너무 감사합니다 라고 하는 이 감사의 고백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럴 때 그 자체를 그냥 드린 것보다는 이렇게 첫 이삭을 볶아 찢는 것으로, 찌은 것으로 내 소제를 삼되 볶아서 찌어라. 이 하나님 참 감사한 것이 그냥 드리라고 그러면 좋을 것 같은데 그렇게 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것에 뭔가 우리의 마음을 드릴 수 있는 그런 부분을 꼭 남겨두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경영의 특징 중에 우리가 알 수 있는 또 하나는 뭐냐면, 하나님 우리에게 잔치를 다 마련해 놓고 너 그 숟가락을 얹는 건 네가 해. 이거 하는 거예요. 네가 잔치에 참여하는 건 숟가락은 내가 얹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께서 뭐예요? 너 잘한 걸로 내가 너 만나주는. 야, 숟가락도 없냐?
그 숟가락은 얹어야지. 지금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계신 거예요. 근데 그런 중에는 뭐 이런 화목제도 있고 속죄제도 있고 속건제도 있고 이런 얘기를 쭉 하시는 거죠. 이런 관점으로 우리가 보기 시작하면 이 레위기가 참 이게 굉장히 귀한 책이구나. 하나님의 사랑의 고백서이구나. 우리를 만나고자 하는 하나님께서. 그러니까 마치 매뉴얼과 같은 거예요. 매뉴얼. 내게 올라오면 이렇게 해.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우리의 형편과 처지를 너무 잘 아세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보시고 우리를 만나 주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다만 우리가 늘 기억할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최소한의 것들을, 그 조건들을 마치 나의 것으로 내가 특별나서라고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것조차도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러니까 드릴 수 있음에 감사하고 참여할 수 있음에 감사하고 불러주심에 감사하는, 지금 바로 그러한 내용을 지금 이 레위기에서 담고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말씀을 전했습니다. 주님 앞에 오늘도 나왔습니다. 주님이 주시는 시간 중에 하나님 만나는 이 귀한 시간이 얼마나 복되고 얼마나 존귀한지, 아버지 그 일에 내가 쓰임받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를 통해서 주님이 내게 예비한 경영하신 것들을 온전하게 이루어드리고 또 그 일을 통하여 하나님의 찬송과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말씀 생각하고 찬양하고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찬송가 266장입니다. 주의 피로 이룬 샘을 참 깊고 넓도다. 구원하는 크신 능력 다 찬송할지라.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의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보리.
맑히네. 죄악 세상 이김으로 거룩한 길 가는 나의 마음 성전 삼고 주께서 계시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주 예수를 깊이 아는 놀라운 그 은혜, 하늘나라 즐거움이 매일 새롭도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